안녕하십니까 조사님들. 혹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분명 처음에는 입질이 활발했는데 딱 낚시 의자에 엉덩이 붙이고 편안하게 앉는 순간 마치 누군가 스위치를 끈 것처럼 입질이 완전히 사라지는 이상한 경험 말입니다. 이게 무슨 낚시터의 저주라도 되는 걸까요? 오늘 우리는 바로 이 십오 분의 저주에 숨겨진 진짜 비밀을 파헤쳐 볼 겁니다. 그리고 제가 장담하건대 그 이유는 조사님들이 지금까지 들어왔던 어떤 낚시 미신과도 다를 겁니다. 열 명 중 아홉 명의 낚시꾼이 자신도 모르게 저지르고 있는 이 치명적인 실수, 과연 무엇일까요? 시작하기 전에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죠. 이게 그냥 우연일까요? 아니면 조사님들도 이런 패턴을 느껴보셨습니까? 사실 이 문제는 그냥 사소한 불편함이 아닙니다. 하룻밤 낚시 전체를 망칠 수도 있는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몇 시간을 들여 채비를 준비하고 좋은 포인트를 찾아내고 초반에 들어오는 입질에 기대를 품었는데 갑자기 모든 것이 고요해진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정말 허무하죠. 대부분은 날씨나 미끼, 시간대, 아니면 그냥 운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고기가 놀라서 빠졌나 봐. 바람 방향이 바뀌었어. 같은 변명들을 우리 모두 수없이 들어왔고 또 해왔습니다. 하지만 만약 문제가 우리가 낚시할 때마다 반복하는 아주 작은 습관 때문이라면 어떨까요? 너무나 몸에 배어 있어서 실수라고조차 인지하지 못하는 그런 습관 말입니다. 첫 번째, 골든타임의 함정을 알아야 합니다. 낚시를 시작하고 처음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동안 입질이 들어오는 건 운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그건 사실 물고기들이 벌이는 일종의 탐색전입니다. 조사님이 처음 자리에 도착해서 조용히 채비를 던졌을 때 물고기들은 경계심과 호기심을 동시에 느낍니다. 새로운 먹잇감이 나타났다고 판단하고 조심스럽게 접근하는 거죠. 이때 들어오는 입질은 물고기들이 아직 완전히 안심하지 않은 상태에서 보이는 반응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초기 입질을 보고 아, 오늘 대박이구나 하고 섣불리 판단해 버립니다. 그리고 바로 이 안도감이 모든 것을 망치는 시작점이 됩니다. 두 번째, 문제의 시작은 낚시터에 접근하는 방식에서부터입니다. 많은 분들이 포인트에 도착하자마자 장비를 내려놓고 쿵쿵거리며 걷습니다. 하지만 물가는 생각보다 훨씬 민감한 공간입니다. 특히 조용한 새벽 시간에는 땅을 통해 전달되는 미세한 진동이 물속으로 그대로 퍼져나갑니다.
물고기, 특히 붕어 같은 경계심 많은 어종은 이 진동을 천적의 접근 신호로 인식할 수 있습니다. 마치 사냥꾼처럼 발소리를 죽이고 최대한 조용히 포인트에 접근하는 것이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낚시는 채비를 던지는 순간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차에서 내려 포인트로 걸어가는 그 순간부터 이미 시작된 것입니다. 세 번째, 첫 캐스팅의 의미를 되새겨야 합니다. 조용히 포인트에 접근해서 던지는 첫 캐스팅은 물고기에게 보내는 조용한 초대장과 같습니다. 여기에 안전한 먹이가 있으니 와서 먹어라 하는 신호죠. 이때까지는 모든 것이 순조롭습니다. 조사님은 아직 서 있는 상태이고 최소한의 움직임으로 낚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물고기들도 이 새로운 먹잇감에 대한 경계심을 서서히 풀기 시작합니다. 이 순간은 물과 낚시꾼 사이에 아주 섬세한 긴장감이 흐르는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이 고요함이 깨지는 순간 게임은 끝나버립니다. 네 번째, 초기 입질의 본질을 이해해야 합니다. 처음 몇 번의 입질은 물고기들이 미끼를 완전히 삼키는 본입질이라기보다는 탐색하는 예신에 가까울 때가 많습니다. 툭툭 건드려 보거나 살짝 물어보는 거죠. 이 미끼가 안전한지, 주변에 위험은 없는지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이때 섣불리 챔질을 하거나 큰 움직임을 보이면 그나마 모여들었던 물고기들마저 흩어지게 됩니다. 이 단계에서는 최대한 인내심을 갖고 물고기들이 완전히 경계심을 풀 때까지 기다려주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마치 고양이와 쥐의 숨막히는 탐색전과도 같습니다. 이제 바로 그 결정적 실수, 자리에 앉는 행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초기 입질을 확인하고 마음이 놓인 조사님은 드디어 의자를 펴고 자리를 잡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 순간 모든 것이 틀어집니다. 낚시 의자를 땅에 단단히 고정시키기 위해 쿵 소리를 내고 가방의 지퍼를 드르륵 열고 커피를 타기 위해 보온병을 꺼냅니다. 이 모든 소음과 진동은 지금까지 유지해온 고요함을 한순간에 박살 내버립니다. 물고기들에게 이 소리는 갑자기 하늘에서 천둥이 치는 것과 같은 충격입니다. 안전한 먹이터라고 생각했던 곳이 순식간에 위험한 함정으로 바뀌는 거죠.
여섯 번째, 진동이라는 소리 없는 암살자의 위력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소리가 공기를 통해서만 전달된다고 생각하지만 땅을 통한 진동은 물속에서 훨씬 더 강력하고 멀리 퍼져나갑니다. 낚시 의자를 땅에 박는 소리, 발을 구르는 소리, 장비를 바닥에 내려놓는 쿵 하는 소리. 이 모든 진동이 땅을 타고 물가로, 그리고 물속으로 직접 전달됩니다. 물고기들은 옆줄이라는 감각기관을 통해 이 미세한 진동을 매우 민감하게 감지합니다. 그들에게 이 진동은 거대한 포식자가 바로 근처에 있다는 최상위 위험 경보와 같습니다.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시죠. 아주 조용한 도서관에서 집중해서 책을 읽고 있는데 누군가 들어와서 갑자기 책을 한 무더기 바닥에 쾅 하고 떨어뜨립니다. 어떤 기분이 드시겠습니까? 깜짝 놀라서 주변을 경계하게 되겠죠. 낚시터의 물고기들도 똑같습니다. 조사님이 편안하게 자리를 잡기 위해 내는 그 모든 소음과 진동이 물고기들에게는 바로 그 도서관의 소음과 같습니다. 한번 놀란 물고기들은 최소 몇십 분, 길게는 한두 시간 동안 그 자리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저 편하게 앉았을 뿐인데 물속에서는 이미 비상사태가 선포된 겁니다. 여덟 번째, 그림자 놀이의 위험성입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의 그림자에 대해 무감각합니다. 하지만 특히 해가 낮게 뜨는 아침이나 저녁 시간에는 조사님의 그림자가 길게 늘어져 수면 위를 이리저리 움직입니다. 의자에 앉고 일어나고 가방에서 무언가를 꺼내는 모든 움직임이 거대한 그림자를 만들어 물 위를 덮칩니다. 물고기들에게 수면 위를 빠르게 덮치는 거대한 그림자는 왜가리나 수달 같은 천적의 그림자를 연상시킵니다. 본능적인 공포를 느끼고 즉시 깊은 곳이나 장애물 뒤로 숨어버리는 거죠. 고요함뿐만 아니라 시각적인 안정감도 깨뜨리는 행위입니다. 아홉 번째, 장비를 풀 때 나는 소리들입니다. 낚시 가방을 열 때 나는 지퍼 소리, 태클박스를 열고 닫을 때 나는 플라스틱 부딪히는 소리, 금속으로 된 집어등이나 받침틀을 설치할 때 나는 쨍 하는 소리. 이런 날카로운 고음의 소리들은 물속에서 더 멀리, 그리고 더 명확하게 전달됩니다.
우리는 이런 소리에 익숙해져서 대수롭지 않게 여기지만 평생을 고요한 물속에서 살아온 물고기들에게는 생전 처음 들어보는 아주 기이하고 위협적인 소리입니다. 미지의 소리는 곧 위험을 의미하죠. 그들이 자리를 피하는 것은 당연한 생존 본능입니다. 열 번째, 포인트 안정화라는 미신을 버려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자리를 잡고 좀 시끄러웠어도 한 삼십 분 정도 지나면 다시 안정이 되고 고기가 붙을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큰 착각입니다. 이미 조사님 스스로가 그 포인트를 위험 지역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한번 크게 놀란 물고기들은 그 지역을 기피하게 됩니다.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다른 곳으로 완전히 이동해 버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포인트는 안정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안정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열한 번째, 미끼를 갈아 끼울 때의 부산스러움입니다. 입질이 없으면 마음이 조급해지고 이것저것 다른 미끼를 써보려고 태클박스를 뒤지기 시작합니다. 이때 또다시 수많은 소음과 진동, 그리고 움직임이 발생합니다. 가방을 뒤적이고 미끼통을 열고 닫고 봉지를 바스락거립니다. 이는 이미 경계심이 높아진 물고기들에게 아직도 위험이 끝나지 않았다는 신호를 계속해서 보내는 것과 같습니다. 차라리 한 가지 미끼를 믿고 조용히 기다리는 것이 부산스럽게 여러 미끼를 교체하는 것보다 훨씬 더 효과적일 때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십오 분일까요? 이 시간은 통계적으로 낚시꾼이 사냥 모드에서 휴식 모드로 전환되는 평균적인 시간입니다. 처음 십오 분 동안은 낚싯대에 온 신경을 집중하고 숨을 죽이고 조심스럽게 행동합니다. 그러다 첫 입질을 받거나 긴장감이 풀리면 그때부터 커피도 마시고 싶고 담배도 피우고 싶고 의자에 편하게 기대고 싶어집니다. 즉, 십오 분의 저주는 물고기가 시간을 재는 것이 아니라 우리 낚시꾼의 집중력이 떨어지고 행동이 부주의해지기 시작하는 평균적인 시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물고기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고요하던 물가에 어느 날 갑자기 맛있는 냄새가 나는 먹이가 툭 떨어졌습니다. 조심스럽게 다가가 맛을 보려는데 갑자기 땅이 울리고 하늘에서 거대한 그림자가 휙휙 지나가고 이상하고 날카로운 소리들이 들려옵니다. 이건 명백한 함정의 신호입니다. 머리가 나쁜 물고기라도 이런 상황에서는 본능적으로 도망치는 것이 당연합니다.
우리는 그저 낚시를 편하게 하려는 것뿐이지만 물속 생명체들에게는 생존을 위협하는 거대한 재앙과도 같은 상황이 펼쳐지는 것입니다. 해결책 첫 번째, 선준비, 후 착석 원칙입니다. 포인트에 도착하면 물가에서 최소한 대여섯 걸음 떨어진 곳에서 모든 준비를 끝내십시오. 낚싯대를 펴고 채비를 하고 사용할 미끼를 미리 꺼내놓고 마실 물이나 커피도 뚜껑을 열어 바로 마실 수 있게 준비합니다. 낚시 의자도 미리 펴놓습니다. 즉, 낚시를 시작한 후에 발생할 수 있는 모든 소음과 움직임의 원인을 사전에 제거하는 것입니다. 물가에서는 오직 캐스팅과 챔질, 그리고 고기를 꺼내는 최소한의 행동만 해야 합니다. 머릿속으로 두 가지 상황을 그려보십시오. 첫 번째 낚시꾼은 물가에 도착하자마자 장비를 흩어놓고 앉아서 하나씩 준비합니다. 의자를 펴고 가방을 뒤지고 미끼를 찾고 부산스럽게 움직입니다. 두 번째 낚시꾼은 뒤쪽에서 모든 준비를 마친 후 낚싯대와 의자만 들고 조용히 물가로 다가와 살며시 앉습니다. 그리고 캐스팅을 한 후에는 미동도 하지 않습니다. 과연 어느 쪽이 더 많은 입질을 받을 수 있을까요? 답은 명백합니다. 낚시는 인내와 고요함의 싸움입니다. 해결책 두 번째, 침묵의 착석입니다. 모든 준비를 마친 후 물가에 자리를 잡았다면 그때부터는 내가 그 자리에 없는 사람처럼 행동해야 합니다. 의자에 한번 앉으면 불필요하게 일어나지 마십시오. 휴대폰을 본다고 몸을 계속 뒤척이거나 다리를 떨거나 주변을 두리번거리는 행동도 삼가야 합니다. 낚싯대 거치대에 낚싯대를 올려놓고 뺄 때도 최대한 소리가 나지 않게 살며시 다루어야 합니다. 나의 모든 움직임이 물속에 전달되는 소음이라고 생각하고 스스로를 통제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낚시 중에 필요한 장비는 어떻게 조용히 관리할까요? 간단합니다. 손이 가장 잘 닿는 곳에 가장 필요한 것들만 정돈해 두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수건, 바늘 빼기, 여분의 미끼 등은 작은 파우치에 담아 의자 옆이나 무릎 위에 두십시오. 필요할 때마다 큰 가방을 뒤적일 필요가 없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미리 계산하고 배치하는 것, 이것이 바로 고수와 하수의 차이를 만드는 디테일입니다. 낚시는 머리를 쓰는 스포츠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여기서 또 하나의 미신을 깨뜨려 보겠습니다. 오히려 약간의 소음을 내서 고기의 호기심을 자극해야 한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물론 특정 어종이나 특정 상황에서는 이런 방법이 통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흔히 대상어로 하는 붕어나 잉어처럼 경계심이 많은 어종에게는 대부분의 인위적인 소음은 호기심보다는 경계심을 훨씬 더 크게 유발합니다. 자연의 소리에 섞이지 않는 낯선 소음은 그들에게 위험 신호일 뿐입니다. 최고의 집어는 시끄러운 소리가 아니라 좋은 미끼와 고요한 기다림입니다. 결국 이것은 심리적인 태도의 전환을 요구합니다. 낚시터에서 우리는 편안한 휴식을 즐기는 방문객이 아니라 먹잇감을 노리는 사냥꾼이 되어야 합니다. 사냥꾼은 자신의 존재를 최대한 숨기고 소리를 내지 않으며 결정적인 순간을 위해 모든 움직임을 최소화합니다. 피크닉을 온 사람처럼 행동하면서 물고기가 알아서 물어주기를 바라는 것은 욕심입니다. 낚시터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우리는 자연의 일부가 되어 그 흐름에 녹아들어야 합니다. 그 고요함 속에서 비로소 찌의 미세한 움직임을 읽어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직접 한번 시험해 보십시오. 다음 출조 때 딱 한 번만 오늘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해보십시오. 물가에서 멀리 떨어져 모든 준비를 마치고 유령처럼 조용히 자리에 앉아 낚시를 시작해 보십시오. 그리고 십오 분이 지나고 삼십 분이 지나도 입질이 어떻게 유지되는지 직접 확인해 보십시오. 아마 놀라운 차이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이론으로만 듣는 것과 직접 몸으로 체험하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이 작은 습관의 변화가 조사님의 낚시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십오 분의 저주는 미신이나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우리 자신 낚시꾼 스스로가 만들어낸 결과물이었습니다. 고요함을 깨뜨리는 소음, 땅을 울리는 진동, 수면을 흔드는 그림자. 우리가 편안함을 추구하는 바로 그 순간, 물고기들에게는 최고의 경계 경보가 울렸던 것입니다. 가장 충격적인 사실은 입질이 멈춘 것이 아니라 우리가 물고기를 쫓아냈다는 점입니다. 물고기는 계속 그곳에 있었지만 우리의 부주의함이 그들을 떠나게 만든 것이죠. 이 사실을 깨닫는 순간 낚시에 대한 접근 방식 자체가 완전히 달라져야 함을 느끼게 됩니다. 성공적인 낚시는 비싼 장비나 특별한 미끼가 아니라 물가에서의 절제된 행동과 고요함을 유지하는 훈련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조사님의 눈을 뜨게 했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꼭 눌러주시고 더 많은 낚시 미신 타파 콘텐츠를 원하시면 구독도 잊지 마십시오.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솔직하게 낚시터에서 내가 가진 가장 시끄러운 습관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이야기 나눠봅시다.